오늘 무슨 일 있나요? 쿠팡 이슈 혹시 있나요? 갑자기 저희 영상 중에 쿠팡 로켓그로스를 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로 유입되면서 평소에는 어쩌다 구독자가 생기는 정도였는데 오늘만 구독자가 열 명이 추가되고 댓글도 달리는 평소와는 좀 많이 다른 반응들이 나오네요. 그리하야 상품 등록도 제끼고 부랴부랴 영상을 올려봅니다. 로켓그로스를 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 이 탄. 그 전에 썸네일 쿠팡 좀 열받게 하려고 만들어 봤답니다. 방구석 아줌마 셀러가 별짓 다 하죠. 쿠팡이야 뭐 눈 하나 깜짝 안 할 개미 중에 상개미지만요. 오늘 쿠팡 관련 영상 올리려고 셀러 카페에 갔더니 이런 글이 보이더라고요. 쿠팡이 요즘 하는 짓이 중국 셀러를 대거 유치한다고도 하고 국내 판매자는 무시하면서 중국 판매자를 모으려고 애쓴다는 얘기도 듣고, 어떤 판매자가 조만간 쿠팡이 쿼팡 되겠다는 얘기를 해서 먹고 있던 물을 뿜었습니다. 쿼팡, 아주 찰지는 명칭이네요. 썸네일처럼 진짜 쿠팡의 시스템을 손대는 핵심 인력들이 중국인 아닌가 의심할 만한 근거가 있는데요. 그 첫 번째 근거. 저도 이런 경험 있었지만 그냥 무심히 넘겼는데 역시 올 셀러님들은 아주 예리하십니다. 이걸 어찌 캡처하셨을까요? 쿠팡의 웬만한 시스템은 에이아이로 돌아가고 있는 거 아시죠? 한국 사람이 이 시스템 담당자라면 저런 메시지 단어 오류로 프로그램 만들었을까요? 사수나 상사에게 된통 욕먹고 사전 체크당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설마 만약 프로그램을 만드는 개발자가 일반적인 한국 사람이었다면 그 한국 개발자 직원이 단어, 철자도 모르는 수준? 거기다 그걸 한 번 더 체크해야 할 상사도 철자도 잘 모르는 수준들일까요? 수천, 많게는 수억 연봉의 글로벌 대기업의 개발자 직원들이 설마. 쿠팡이 중국 회사로 의심할 만한 근거 두 번째. 이건 다른 셀러님이 댓글 다신 글인데요. 저는 얼마 전에 알림이 와서 보니 알림이 중국어로 나오더라고요. 며칠 지나니 없어지긴 했는데, 와, 셀러에게 중국어로 온 알림이 며칠 동안이었다? 이게 한국 회사라면 말이 된다고 보시나요? 쿠팡이 중국 회사로 의심할 만한 근거 세 번째. 이건 뭐 중국 회사로 의심할 만한 근거라기보다는 쿠팡이 해킹당하지 않았을까 의심하는 일이 요 며칠 전 있었죠. 내 아이디로 로그인 했는데 다른 판매자의 계정으로 로그인된 말도 안 되는 상황을 겪으신 셀러님들이 많았었는데요. 쿠팡 셀러인 저는 경험 못했는데 나도 경험 좀 해보려고 셀러 카페에서 글 보자마자 이참에 다 캡처해서 방송국에 자료 좀 보내볼까 싶어 아무리 로그인, 로그아웃 해도 저에겐 제 계정만 보이더라고요. 셀러 카페 보니까 아마도 모바일로 로그인 했을 때 나타난 오류였던 것 같습니다.
이게 단 몇 분 사이에만 벌어진 정보 노출 사고가 아니고 최소 한 시간 동안은 다른 판매자의 정보들로 로그인했다는 폭로가 나왔었습니다. 뉴스에서도 아주 잠깐 다뤘었는데요. 쿠팡의 공식 입장은 오픈마켓 판매자 시스템의 일시적 오류에 따른 일이었고 인지 즉시 필요한 조치를 완료했다나 회사 측은 오픈마켓 판매자 시스템의 일시적인 오류로 일부 제한된 판매자들에게 다른 판매자의 정보가 보여지는 현상이 발생했다며 관련 세부 사항들은 현재 조사 중이라고 했답니다. 또 회사는 정보 보호와 재발 방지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나? 개뿔. 근데 똑같은 쿠팡 회원들의 개인정보 노출이 인터넷 검색해보니 이번만은 아니었었네요. 이천이십일 년에도 있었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판매자가 아닌 구매자 정보가 로그인하면 전혀 다른 사람의 정보로 한 시간가량 이번 셀러 계정 노출처럼 되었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있었던 개인정보 노출, 그때도 정보 보호와 재발 방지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발표했는데 아직도 그 노력은 현재 진행형인가 봅니다. 거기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개인정보 노출 사고, 판매자 또는 기업에게 그리 엄격한 잣대의 법으로 제재하는 이 개인정보 유출 사안이 왜 이리 이슈 없이 조용한 건지 이것도 이해가 안 가네요. 예, 참 방구석에서 개미셀러가 글로벌 기업 쿠팡 까기를 하고 있으니 참 오지랖이기도 하지만 쿠팡을 개쿠팡이라고 부르며 쿠팡이 망했다 뉴스 나올 날을 느긋하게 기다리며 계란으로 바위치기 함 해볼랍니다. 쿠팡 로켓그로스를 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가 메인인 내용인데 이제서 본론으로 들어가네요. 쿠팡 로켓그로스로 쿠팡 물류를 이용해서 쿠팡이 말하는 대로 상생을 부르짖으며 입고만 시키면 보관, 씨에스, 배송을 알아서 해줄 테니 상품 등록만 하라고 유혹해서 입점들 하셨죠. 그 후 다들 셀러들이 쿠팡을 욕하는 이유, 저처럼 쿠팡이 망해가길 학수고대하는 판매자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고요. 그래, 뭐 창고 보관료는 셀러가 직접 창고를 임대해서 사용하는 거에 비하면 수수료가 그리 비싸지 않다고 보고 씨에스나 배송을 쿠팡 인력으로 판매자가 손대지 않고 알아서 해주니 이것도 뭐 그럴 수 있다 칩시다. 일단 웬만하면 다 상품 등록 입고 승인시켜놓고 초반에 왕창 입고시키자마자 바로 판매 중지, 상품 등록 승인 반려. 이유를 물으려고 여기저기 문의를 하면 며칠 기다린 끝에 오는 답변이 자기네 정책과 안 맞는다느니 가격이 비싸다느니, 이게 참 사람 염장 지르는 것도 아니고 아주 스무스하게 수월하게 입고시켜서 지들 창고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트집이 시작됩니다. 트집을 잡아서 매출도 막고 광고도 못하게 막아놓는 거죠. 쿠팡 창고에 들어가는 순간 쿠팡은 셀러들의 목줄 잡고 노예 마냥 시키는 대로 하지 않으면 너의 물건 쿠팡에서 못 팔게 할 테니 알아서들 말 잘 들어, 이딴 식입니다. 초반에 이걸 경험한 이후로 제 영상에서도 강조했고 저의 블로그 이웃에게도 재차 강조했던 부분인데요. 절대 왕창 입고시키지 말라는 말. 지금 쿠팡 로켓그로스 신규로 판매하고 계신 셀러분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이 말 명심하십시오. 난 아직 그런 경험 없었는데 나한테는 안 그러던데요. 이러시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 보십시오. 개쿠팡이 비단 이 방구석 아줌마 셀러에게만 한 갑질이 아닐 테니까요. 곧 겪게 되실 겁니다. 쿠팡 로켓그로스 셀러라면 누구나. 쿠팡 물류센터에 왕창 입고시키면 왜 안 되냐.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할 테니 듣고 정신 바짝 차리고 쿠팡 로켓그로스 하십시오. 쿠팡 물류센터에 왕창 입고시켜놨더니 썸네일, 이미지 트집 잡고 판매 중지를 시켜버려서 그래 내가 져주자 싶어 그들이 원하는 썸네일로 수정했죠. 그랬더니 그 다음 순서로는 이번엔 가격을 트집 잡더이다. 다른 데보다 또는 다른 비슷한 제품군보다 비싸다는 거죠. 저는 여기에 순종 안 했습니다. 이 방구석 아줌마 셀러가 좀 한 똥꼬집 하거든요. 셀러 카페 보면 다른 판매자들은 대부분 가격에 다들 꼬리 내리고 쿠팡이 하라는 대로 최저가를 맞추더라고요. 그래야 노출 중지, 판매 중지 처리를 시켜주니까요. 어쩔 수 없었겠죠. 노출 중지, 판매 중지 조건이 어떤 건지는 모르겠지만 저의 제품들은 가격 내리는 건 절대 받아들일 수 없기에, 왜냐? 최저가 맞추면 분명 이래저래 떼가는 수수료 때문에 남는 거 없이 장사하는 꼴인데 굳이 그러면서까지는 쿠팡에서 팔 생각이 없었거든요. 단단히 각오했죠. 쿠팡의 요구 조건을 안 들어줄 시 왕창 입고시킨 물건 쿠팡 창고에서 썩는 한이 있어도 이 아줌마 똥꼬집은 절대 막을 수 없을 거다 하면서요. 쿠팡 로켓그로스 배지 박탈하고 아이템 위너 미선정으로 광고도 막히는 상황에서도 가격 인하는 안 했습니다. 다행히도 워낙 시즌 상품, 계절 상품이고 작년만 해도 제가 판매하는 그 제품이 로켓이나 로켓그로스로는 판매자가 없었거든요. 없는 게 당연하죠. 그 비싼 수수료를 감당하기엔 위탁 판매 제품의 시장 형성 판매가로는 로켓그로스고 로켓 배송이고 들어갈 수 없었을 테니까요. 그걸 알기에 위탁 제품으로 이 점 오 배에서 세 배 마진 보고 로켓그로스를 들어갔던 거고요. 쿠팡의 갑질에 백기 안 들고 버텼더니 구매자들이 꾸역꾸역 찾아와서 그 제품들을 다 사더이다. 구매자들이 필요로 하는 제품이니 아예 안드로메다로 보낼 수는 없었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해당 키워드로 로켓그로스 배지도 없고 광고도 못하는 상황에서도 상위 노출이 될 수 있었고 인기 품목은 가격 인하 없이 거의 다 소진하고 시즌이 끝나고 반품 받을 때는 시즌 제품은 거의 없었답니다. 이건 또 나중에 자세히 다룰 내용인데요. 쿠팡에 미련 두고 하실 분이라면 무조건 쿠팡이 트래픽 몰아줄 시즌 상품, 계절 상품을 공략하셔야 합니다. 구매자들이 찾는 한 쿠팡의 갑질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니까요. 다시 본론으로, 저야 어찌어찌 해서 쿠팡의 갑질에 꼬리 내리지 않고 버텼지만 대부분의 셀러들은 다들 쿠팡이 요구하는 최저가로 맞춰서 울며 겨자 먹기로 판매들 하고 있을 겁니다. 쿠팡 물류 창고에 입고시키는 순간 그 제품을 소진하려면 쿠팡이 원하는 대로 해줘야 하니까요. 내 물건이고 내 제품이지만 쿠팡 물류 창고에 들어가는 순간 그 무엇이냐, 한마디로 내 물건이 쿠팡의 인질이 되는 거죠. 재고를 왕창 입고시키거나 또는 제조를 왕창 해놔서 쿠팡 아니면 판로가 없는 상태를 만든 제조업체라면 더더욱 쿠팡이 하라는 대로 할 수밖에 없는 쿠팡의 노예가 되는 겁니다. 쿠팡 매출 믿고 왕창 사입하거나 또는 제조해놨다가 갑자기 쿠팡의 판매 중지를 경험하거나 자체 규정과 맞지 않는 상품이라는 말도 안 되는 트집으로 쿠팡 로켓그로스 계약 해지를 경험한 제조처들의 억울한 하소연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왕창 입고 말고 품절 안 될 만큼만 입고시키라고 이 방구석 아줌마 셀러가 잔소리를 하는 거랍니다. 아, 또 쿠팡 가기 하다 보니 말이 길어져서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